스파이크 누가 들어야 할까? 영상을 만들던 도중에 이런 댓글을 보았습니다. 난 스파설은 감시가 해야 한다고 봄. 척후 연막은 팀 교전을 위한 스킬이 하나씩은 존재함. 하지만 감시자는 스킬 세트이 오직 감시만을 위하기 때문에 교전에 딱히 도움이 되지 않음. 그렇기 때문에 팀원들이 사이트 클리어를 하는 동안 안전하게 들어와서 설하고 빠지는 게 베스트 같음. 여러분은 이 의견에 동의하시나요? 과연 스파이크는 누가 들어야 할까요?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하기 전에 스파이크 설치 이점에 대하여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스파이크는 설치를 하게 되면 궁극기 포인트와 팀 전체에게 소량의 cred를 제공해주며 공격과 수비가 바뀌는 시점이 생기게 됩니다. 단점으로는 스파이크를 설치하는 순간 총을 쏘지 못하기 때문에 인원이 한 명이 감축되어 수비에게 턴을 내주는 상황이 발생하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스파이크를 누가 들어야 할지 조건에 따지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감시자는 세이지와 데드록이 아니라면 절대 네버 네버 스파이크를 들면 안됩니다. 해당 댓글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감시자는 영역을 넓게 먹을 수 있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다른 역할군과 다르게 본대와 함께하기보다 따로 움직이면서 구슬과 킬 포인트를 통해 게임을 운영하며 궁을 채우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감시자는 고려 대상에서 제외하고, 자, 다음은 타격대입니다. 타격대는 척후대의 스킬을 C팀 받고 사이트를 밀게 되는데 제트, 레이즈, 네온과 같은 일선이 스파 들고 죽으면 그냥 트롤이겠죠? 예외로 레이즈는 궁극기 value가 높으니 한 칸 남았으면 팀원과 이야기를 하고 설치를 노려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한 피닉스, 아이소, 레이나와 같은 경우 2선일 경우에는 스파를 들어도 됩니다. 특히 피닉스와 아이소는 궁 value가 높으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척후대와 전략가입니다. 사실 척후대와 전략가가 스파를 들어주는 것이 일반적으로 좋습니다. 본대의 머리와 꼬리 그 사이가 스파를 들어주면 가장 적절하고 안전한 시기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사이트에 진입 시 타격대를 위해 스킬을 사용하게 되고 사이트를 먹은 후에는 스킬을 사용할 이유와 특별한 변수를 만들 때를 제외하곤 피킹을 할 이유가 없는 요원이기 때문에 타격대의 트레이드를 봐주며 스파이크 설치각을 봐주면 됩니다. 사실 스파이크는 누구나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자신이 스파이크를 든다고 전혀 억울할 이유도 없습니다. 2선, 3선이라면 더욱더 스파를 들어 궁도 채우고 궁을 자주 쓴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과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